안녕, 안녕. Hello, hello. Bonjour. Hello. 오늘 아이돌 라디오 보신 분? 아이돌 라디오 보신 분? 大家有冇睇啱啱嘅呢個 Idol Radio 啊？M B C Idol Radio。Did anyone watch M B C Idol Radio? <laughs> 我要看，那你快點去看啊！已經已經過了，你你可以去找一下影片去看。 엘키 안녕 안녕 안녕。食咗飯未？而家幾點啊？食咗啦，食咗啦。大家食咗飯啦，係咪啊？宵夜，宵夜。啊，今天辛苦了，謝謝。聽날개 어디죠？ 날개요？ 달았는데 안 보이죠? <laughs> 노래 주세요, 언니? 노래? 노래 해달라고요? 아까 했는데. 어, 今天唱的歌好好听，谢谢。好紧张，其实。哦，谢谢你们，谢谢你们支持。刚回到宿舍吗？对对对。嗯，生人比荧幕上好看，呜呜，谢谢你，其实差不多， <laughs> 谢谢。幾時先有 L 大啦？ L 大啦？嗯，應該唔會有啩。 <laughs> 呃，呢度？You look tired. How are you? I'm fine. I'm not that tired. 그렇게 피곤하지 않은데. 고마워요. Thank you. 聲音好好聽，哎呦，謝謝你。그냥 그냥 아까 아이돌 라디오, 아, 라디오 할 때 뭔가 노래만 볼, 부르고 얘기 못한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라이브 켜봤어요. 오랜만이기도 하고. 어, 因為啱啱喺呢個 Idol Radio 嗰度，誒，淨係唱歌都冇乜點樣同大家溝通到，所以就見咁耐冇開 live 就開 live 同大家傾下偈。
머리 너무 예뻐, 유유. 고마워요. 오늘 머리 땄어요. 원래는 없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채수들 만나니까 귀엽게 좀 하려고 헤어 선생님한테 부탁했어요. 어, 예은이다. Hi hi. 오늘 언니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어요. 저도요. 저 완전 행복했어요. 표정으로 아마 보, 봤을 텐데, 보였을 텐데. <laughs> 예나. <laughs> 괜찮아. 난 웃겨서 감추지 못한다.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의 티엠아이는 어, 아까 예은이가 만든 닭날개를 먹었어요. 맛있어요. 꿀맛. 叫睿欣過嚟一齊開啦，應該係隔隔離房啩，唉，好遠嘅我哋間房。我間房喺最最入邊，所以呢，好遠嘅。 예은이한텐 엘키가 반말하니까 너무 귀여워. 뭐지? 다 반말할까? 어색하, 어색하다. 아니에요. 하.
예니 오타, 오타 난 거야? <laughs> 허니버터칩 좋아해요? 허니버터칩 좋죠? 제가 감자칩 사실 잘 안 먹는데 그나마 먹는 거는 허니버터칩? 반모. 반모가 뭐예요? 우리 채셔들? 알려줘요. 전 몰라요. 반말, 반말, 반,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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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아! 반말 모드, 아이? 반말 모임? 반말 모드예요. 반말 모임이에요? 모드. 반말 모드. 알았어. 근데 나 진짜 어색해. 이렇게 시키면. 미안, 나는 잘 몰라요. 모를 수도 있지? 괜찮아. 예나 재밌어? <laughs> 아, 아, 어떤 팬분이 I, I can hear Yen voice while read her comment. <laughs> 그래, 쉬고 있어, 예나. 想聽廣東話，好，我可以轉做廣東話。新哥，晚上好，你好，晚上好。哈哈哈哈哈는 뭐,係咩咩意思啊？啊，太好玩啦你哋。欣可以說中文嗎？可以啊。
아니 지금 시간도 몇 시지? 못 보는데 지금 시간 또 이렇게 늦었는데 아직 칠백 몇 명 친구들 안 자고 있네요. 어, 而家時間都唔早，但係點解你哋個個都唔瞓覺？有七百幾個朋友一齊睇緊我。Hello， 안녕, 안녕。好的，我知道了，我會保，我會存起來的，把這個直播。 날씨 더우면 선풍 나아요? 에어컨 나아요? 음, 사실 개인적으로 에어컨 엄청 좋아하는데, 그렇지만, 어, 이것도 약간 티엠아이인데, 어, 오늘 같은 노래 불러야 하는 날, 저 한 이틀 전부터 잠 잘 때는 에어컨을 껴, 어, 끄고 잤어요. 좀 건조해지니까. 선풍기는 지금 방에다 안 뒀어요. 저는 에어컨만 쓰고. <laughs> 等一下好似心咗，休息多啲。Sorry。 <laughs> 大份的蚵仔煎還是小份的？嗯，都好啊，有的吃就好。好想吃哦！你這樣說一說。嗯，食咗早餐未啊？嗯？點解咁問嘅？而家過十二點啦咩？我都唔肯定而家幾點其實。언니 나 많이 슬퍼요 오늘은. 왜, 왜? 왜 슬퍼?
今日個妝好靚，做啲咩嚟？今日個妝你因為唔係我化，所以咪靚，係咪？ <laughs> 自己始終唔識化嘛。 <laughs> 어떤 팬분이 오늘 메이크업 예쁘다, 뭐 했어? 이랬는데 오늘 메이크업이 제가 안 해서 메이크업을 제가 안 해서 괜찮은가 봐요. 역시 선생님은 선생님이에요. 幾時教我哋化妝？我邊度夠資格啊？我唔識化，都唔識化妝。你今日好 cute，做咩嚟？係咪因為我鬢咗邊啊？嘴巴好像貓咪，好可愛，是嗎？我像貓咪嗎？ <laughs> 엘키 밥 먹었어? 어, 응, 먹었어. 어, 엘키 喜歡吃冰淇淋嗎？冰淇淋，冰淇淋好啊，喜歡啊。 오늘 진작에 불렀는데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들었죠? 어, 我今日喺呢個 Idol Radio 度唱咗，誒呢個진작에。 어, 그英文係乜嘢？It's too late 係咪啊？嗯，大家係咪都好耐冇聽過啊？ 너무 잘했어? 고마워요. 진짜 채셔들 있어서 내가 이렇게 살 수가 있다. <laughs> 어, 突然一直打嗝怎麼辦？ 어, 那你可以一邊這樣忍着，然後呢，喝水，十秒鐘你要忍着不能呼吸，然後就一直喝水，然後就可以了。
엘키짱 다른 노래 불러보고 싶은 건 없나요? 음, 많죠? 많겠죠? 뭐, 뭐 있는지 몰라요. 저는 항상 듣던 노래만 계속 들어서 참 문제예요. 노래 추천 많이 해주세요. 没成功心负责吗？嗯。哇，你可以當醫生了。 <laughs> 不行，我只是幫你幫你解決一下。 어, 그냥 오랜만에 라이브 한번 켜봤는데 이렇게 많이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또, 또 찾아올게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장해 놓을 테니까 어, 많이 많이 봐요. 보고 싶어요, 우리 채셔들. 아, 今日好耐冇開過呢個，見好耐冇開過呢個 Insta Live，所以就嗯，就就咁樣開咗一陣，同大家傾下偈。啊，咁係啦，好多謝你哋咁樣睇我嘅 live，同埋我都盡快睇下幾時有時間再開呢個 live 或者開 V live 咁樣，同大家傾下偈咧。嗯，好啦，咁大家早唞。嗯，今天很感謝你們收看 Idol Radio，還有我現在這個 live。之後等我再有時間或者就有機會的話，我再再用 live，就再用這個 Insta Live 或者開一下那個 V Live。哦、呃，希望那個時候你們也會多多收看吧。然後今天這個影片我也會存起來的，所以你們慢慢看吧。然後，嗯，下次有機會的話就可以守這個直播。嗯，那好了，嗯，Goodbye everyone. Good night. Have a sweet dream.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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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Dream, dream, dream. Bye bye. 안녕, 안녕.